수일치는 지난 시간에 했고 오늘은 태를 좀 볼 건데요. 태라는 거는 종류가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우리가 수동태라는 게 있고 그리고 수동태가 아닌 것을 능동태라는 게 있어요. 능동태 요렇게 나뉘어요. 그러면 일단 이해해 볼게요. 수동태가 뭡니까? 본인이 아는 대로 생각을 한번 해보면 돼요. 아니면 느끼든가. 수동태가 뭐죠? 자기들만의 정의가 있겠죠. 그죠? 수동태 뭐 있고. 자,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수동태란 능동태가 아닌 게 수동태예요. 그럼 능동태는 뭐예요? 그렇죠. 수동태가 아닌 게 능동태예요. 질문을 왜 그렇게 하지? 그게 맞는 말이에요. 자, 어떤 명사가 있는데 s가 붙었어요. 그럼 이건 무슨 명사라 해요? 복수명사. 그럼 이건 뭐라고 불러요? 단수명사. 그럼 왜 단수로 갑니까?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수라는 거는 처음부터 뭐밖에 없어요. 수라는 거는 단수하고 복수라는 개념밖에 없으니까 단수인지 복수인지만 구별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 마찬가지로 태라는 게 뭔지는 지금 설명하겠지만 태라는 것도 수동태와 능동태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뭐만 본인이 구분하면 돼요. 야가 수동인지 능동인지 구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동이면 수동이 아니면은 능동으로 보는 거고 능동이 아니면 수동으로 보는 거예요. 맞죠? 그건 알겠죠? 그죠? 태라는 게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일단 구별을 할 건데, 자, 문장에서 이해를 조금 하겠습니다. 이해를 먼저 하고 외우면 돼요. 자, 요 문장 읽어볼게요. 나는 열었다 그 문을. 요 문장 내가 읽을게요. 그 문은 열렸다 나에 의해서. 다시요. 나는 그 문을 열었다. 그 문은 나에 의해 열렸다. 자, 두 개의 의미 생각해봐요. 의미가 같습니까? 의미가 다릅니까? 표현 방식이 틀리다고 의미가 다른 건 아니죠. 난 네가 좋아. 이거랑 난 네가 마음에 들어. 아, 미안해요. 뭐 얘기가 좀 그렇긴 한데. 표현 방식이 다른 거지 같은 의미잖아요. 네가 좋다는 건 같은 의미잖아요. 그럼 이 두 개의 의미는 내가 그 문을 연 거고 그 문은 나에 의해 열린 거예요. 의미는 차이가 없어요. 의미는 똑같아요. 의미는. 자, 의미는 똑같은데 두 개의 차이점이 있어요. 자, 1번 문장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 뭐예요? 제일 중요한 단어? 제일 중요한 단어는 I죠. 왜요? 영어는 중요한 걸 앞에 쓴다며요. 2번 문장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뭐예요? 문이네요. 그럼 뭐가 틀린 거예요?
입장이 다른 거죠. 중심이 다른 거지 의미는 같다 이 말이에요. 그럼 결국 같은 의미인데 첫 번째 문장은 누구 중심으로 한 말이에요? 내 중심으로 한 말이고 밑에 문장은 문 중심으로 말을 한 것뿐인 거고 스타일이 다른 거지 의미는 똑같은 거예요. 그럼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이 1번의 문장의 진짜 진짜 의미는 뭐냐면 문을 열긴 열었는데 그건 그 사람들이 연 게 아니고 내가 연 거야. 내가 연 거라고요. 그게 이 문장이에요. 근데 똑같은 의미인데 요 문장은 어떤 말이냐면 내가 뭔가 열긴 열었는데 그게 문을 연 게 아니라, 아니, 상자를 연 게 아니라 나는 문 열었어. 문 열었다고요. 문. 이해됩니까? 그 미묘한 강약이 다른 거지 두 개의 의미는 같은 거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문장의 의미는 같은 건데 왜 이렇게 쓰는지 이해를 좀 해보시면 돼요. 요거 화살표 이렇게 돼 있지만, 자, 이렇게. 그래서 이런 문장을 가지고 우리가 수동태라고 얘기합니다. 수동태라고. 이런 문장을 가지고 그럼 뭐라고 부르겠어요? 수동태가 아니니까 뭐 능동태라고 하겠죠. 그죠? 요 문장을 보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요 문장을 보고. 자, 수동태라는 거의 정의가 중요합니다. 정의라는 거. 자, 정의가 중요한데 지금 위치를 잘 보시면은 첫 번째 문장에서는 the door이라는 것은 뒤에 있었어요. 그죠? 뒤에 있었던 애가 앞으로 이렇게 이동한 거예요. 그럼 이해할 수 있잖아요. 왜 굳이 뒤에 있는 걸 왜 끄집어 당긴 거예요? 그죠? 힘이 조금 떨어진 애를 힘을 실으려고 데리고 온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일단은 수동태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목적은 이미 벌써 나와요. 목적은 왜 그런 거예요? 강조죠, 강조. 뭔 말인지 알겠어요? 수동태라는 거는 강조를 위한 겁니다. 강조. 자, 그러면 수동태의 정의를 이 문장에서 이해를 좀 해볼게요. 요거는 능동태고 요건 수동태라고 했죠. 그죠? 그럼 수동태란 건 어떤 거냐면 뒤에 있는 놈을 앞으로 당긴 거예요. 그럼 뒤에 있는 얘는 잘 생각해봐요. 처음부터 뭐였어요, 얘는? 그죠? 주어고 동사고 목적어였죠. 그죠? 목적어였던 놈을 뭐로 바꾼 거예요? 문장의 주어로 변형시킨 거예요. 그러면 목적어가 주어로 변형됐다는 말은 목적어가 그대로 있다는 소리예요? 목적어는 날아갔다는 소리예요? 그렇죠. 목적어를 주어로 바꿔버린 거죠. 그러면 목적어 존재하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삭제된 거죠. 그래서 결국 목적어가 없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이해했습니까? 자, 다시 개념 중요합니다. 수동태란 뭐냐라고 물으면 이렇게 말해야 돼요. 수동태라는 거는 목적어가 삭제된 문장이에요. 왜 그렇게 한다고요? 강조를 위해서. 맞죠? 그러면 일단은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문장을 딱 봤을 때 이게 수동인지 능동인지 한눈에 구별이 돼야죠. 그러니까 걔들만의 형태라는 게 있겠죠. 그래서 형태는 암기를 하셔야 돼요. 형태는 무조건 be PP. 무조건 be PP 형태로 써야지 그게 수동태가 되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동사의 모습이 아무리 복잡해도 be PP 구조로 돼 있으면 뭐라고 부르면 돼요? 수동태라고 부르면 되고 아무리 복잡하게 생겨도 be PP로 안 돼 있으면 다 뭐로 부르면 돼요? 능동태라고 부르시면 되는 거예요. 형태가 있기 때문에 구별할 수 있는 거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be PP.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조건입니다. 조건. 그럼 조건이 옥설 중요한데 잘 보시면은 정의 다시 보세요. 수동태라는 거는 목적어를 주어로 바꿔버린 거, 즉 목적어 삭제한 거라고 했어요. 그러면 처음부터 뭐가 일단 존재해야지 삭제가 되는 거예요.
그죠? 처음부터 목적어라는 개념이 일단 존재를 해야지 그거를 삭제하든지 그대로 놔두든지 할 거 아니에요. 놔두면 뭐가 돼요? 능동태. 없애면 뭐가 돼요? 수동태가 되는 거니까. 맞죠? 그러면 제일 중요한 조건은 뭐냐면 동사에 있어요. 아무 동사는 안 돼요. 누구한테만 돼요? 무조건 무슨 동사예요? 그렇죠. 목적어 자체를 소유할 수 있는 동사. 무조건 타동사만이 수동태란 개념을 적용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반대로 기억해야 되겠죠. 시험이니까. 절대로 뭔 안 돼요. 자동사는 절대로 뭐가 안 된다는 소리예요. 그렇죠. 수동태라는 것은 절대로 쓸 수가 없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됐죠? 수동태 개념은 이렇게 됩니다.